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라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솔라 많이 힘이 좀 빠져 있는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지금 한국에서는 많이 돋보이지 않아도 해외에서는 수급이 엄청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 당시에도 남들보다 추세가 더 좋았던 거고, 이 이유를 알아야 그 다음 큰 거를 더욱더 편안하게 먹으러 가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 초반부터 호들갑을 떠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솔라는 어떤 플랫폼이죠? 암호화폐 결제 플랫폼. 글로벌 중에서도 top 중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이낸스가 눈여겨봤던 거죠. 해서 이전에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현재는 바이낸스의 결제 플랫폼으로서 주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요 솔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럼 바이낸스가 잘 나가면 솔라 역시 정비례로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바이낸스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 예치금 사상 최고 기록. 시장 리더십 공고히. 그렇다는 얘기는 투자를 위해서 많은 이들이 바이낸스로 이동하고 있다. 그러면 결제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정비례해서 올라가는 데이터가 꾸준하게 나왔기 때문에 야, 이거 본격적으로 이 돈이 쓰이기 시작하면 솔라의 전성기는 나오게 될 수밖에 없겠네. 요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예치금이 최고가 계속해서 경신, 경신, 경신되면 솔라의 이 향후의 고점도 더욱더 경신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거기에 뭐 디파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양한 지표들도 좋아지고 있거든요. 요게 시너지를 내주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이게 솔라가 하는 모든 쪽이 좋아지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야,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곧 있으면 추세가 바뀌겠구나. 현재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격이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심플하지 않습니까? 실적이 좋기 때문에 떨어져봤자 이젠 거기서 거기고 올라갔을 때 고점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한번 올라가면 박스권 상단, 700원 여기까지는 기본으로 가게 될 거고, 과거보다 지금 상황이 좋기 때문에 여기서 그랬던 것처럼 한 번 더 터지는 모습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여기 구간을 돌파한다라고 장담은 못하더라도 그래도 700원 그 이상을 보너스의 개념으로 추세 이어지면 홀딩한다라는 마인드로 끌고 가게 되면은 700원만 하더라도 200%는 충분히 가능한데 그 이상 먹을 수 있다? 저 솔라 무조건 이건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흐르더라도 이렇게 먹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제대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눈앞에 있는 거 이거 놓치면 나중에 내가 왜 그랬을까 그 이야기부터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니 시간 더 흐르기 전에 변수 터지기 전에 미리미리 저점에서부터 세팅 끝 맞춰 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하려고 했더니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제가 또 말뿐인 사람은 아니잖아요. 바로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33-4019로 솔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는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게요. 같이 한번 해보시죠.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다? 팩트 데이터가 맞는지. 요즘 오염된 자료나 막 찌라시 같은 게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잘못 반영하면은 전략 자체가 완전히 틀어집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이게 정말인지 요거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는 이걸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난 이런 매매가 좋다, 취향에 맞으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자료가 너무 좋았다라고 몸으로 느끼시게 된다면 정말 열심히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에 다른 것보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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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최대 500만 원까지 투자지원금을 제공해드린 이벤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100% 지원이 나갈 테니 망설임보단 당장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겠는데, 방법이 뭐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 받아서 어디다 써야 되냐? 전 딱 하나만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늘의 코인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주에 적으면 2번, 많으면 3번까지 나가는데 성공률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보통 90% 정도는 맞춰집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것보다도 더욱더 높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 지금 트럼프 일가에서 대놓고 언론 플레이하고 있잖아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매수해라. 그럼 때만 잘 맞추면은 이더리움, 알트코인 장세가 나오게 될 거고, 그러면 단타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호재 있는 것들 위주로 공략을 하게 된다면 네, 이건 진짜 성공률 100% 한동안은 가능할 수도 있다. 이걸 노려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500만 원 받아가지고 절반 250만 원으로만 그냥 매주 두 번씩 15%씩 먹게 되면은 그러면 30%잖아요. 그랬을 때 이걸 한 달로 잡는다라고 하면은 120%. 그러면 250으로 불렸는데 300만 원이 벌리게 되었네. 그럼 500만 원에 합치면 800만 원. 거기다가 복리를 더하면 보너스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오늘의 코인을 진행한다면 하이라이트는 이제부터 진짜가 나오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뭐라도 좀 제대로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자, 같이 해보고 싶다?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33-4019로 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번 혜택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직접 전부 지원해드리고 100% 무료로 안내드리니 이게 여러분들의 향후 계좌를 크게 바꿔가는데 많은 도움 되었으면 좋겠네요.